온다. 아, 오래 가지 마.
진짜
이거 약간 제 육식 아니에요?
멋있네. 저 아미가 되게 멋있다. 그치?
얘는 육식 아니에요?
육식 아니지. 어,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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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아, 그래, 이상한데. 우와, 진짜 크다, 가오리. 얘는 우리 집에서 안 갖고 나온 거예요?
먹고 싶나? 눈을 뜨는
어머.
그냥 먹는 먹고 싶나?
열 개, 열, 열 개 찍을 수 있어요. 좋은 거 알아요.
이게 좋은 거지.
난 좋은 거 있다니까요? 이런 거 맞았어.
네, 그 컴퓨터 바꿔가는 거.
이런 거 말고요, 이런 거 말고요.
아, 뭐. 카메라만 나오냐? 와, 저 가오리 진짜 커.
이렇게 찍으면 되잖아요.
아, 손 다 나오고. 이상하잖아, 이상하잖아. 아, 당연히 안 나와야지. 아마추어도 아니고. 아마추어? 이런 거 전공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취미로 하는 사람. 그건 아마추어지.
맛있다.
저 이거 하이퍼랩스 이거 몇 분 동안 해야 돼요, 이거?
음. 몰라?
게, 이거 계란 먹을 사람. 계란.
안 먹어요.
쌤 먹을래?
제발 들어와라. 안 들어오네.
십삼 초에 일 초씩이에요.
안 들어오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?
잘 안 들어와.
아니, 십삼 초에 일 초씩이에요.
오, 진짜 빠르다.
응? 와, 이제 온다. 이제 온다. 이제 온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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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카메라 먹어.
우와. 대박.
카메라 먹어.
안녕하세요.
어, 이거 되게 마술쇼 되게 있네.
재밌네.
음.
신선하네.
음.
사람 다 어렸나?
여기서 갑자기 핸드폰 들어오시잖아.
이걸 저 먹는 거야.
가오리.
엄마.
진짜 커. 쟤 제일 크고. 제일 큰 애 여기 왔어.
어, 얘도 잘한다.
이 자리 너무 재밌는데? 이 자리 진짜 별로 없었나?
어, 저 상어, 상어. 상어.
이 자리 대박이야.
저 상어.
너 안에 못 봤어?
어. 어, 안녕.
너무 귀엽다.
어.
엄마. 왜 그래? 엄마.
이번에 새로 산 거는 혹시 베릴까봐 그냥 아끼려고. 신발 항상 이랬어. 심할 때마다.
음.
야, 비틀
어, 붙지 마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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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꺼.
네, 여보.
라이트 하면 안 돼.
날 거면
안녕. 이거 너무 좋아.
어.
어, 나 거울이 처음.
저 가오리 너무
아니다, 가, 가, 아감이구나.
엄마.
그래.
야, 그걸 다 넣었어?
왜 그래? 왜 그래?
몇 개 짜줘 먹어야 돼.